안녕하세요. 낚시한개 라이트닝입니다. 아, 오늘도 제가 퇴근하고 가까운 곳으로 야간 짬낚시를 왔습니다. 어, 최근 들어서 이제 야간에 밤 입질 상당히 좋았고요. 아, 오늘도 입질은 많지 않았지만 뭐 씨알 좋은 붕어들 아, 잘 나왔습니다. 아, 오늘도 지금 이제 새우 미끼로 지금 낚시를 해봤는데, 아, 오늘은 날이 꽤 쌀쌀합니다. 이제 아마 장마의 영향이 아닐까 싶고요. 아, 내일부터 이제 중부권 지역 이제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아, 올해 이제 장마 뭐 안전하게 낚시 출조하시는 거 유념하시고요. 아, 지금 현재 장마를 앞두고 지금 입질이 뜸해지기 시작했고 입질이 상당히 까칠해졌습니다. 아, 제가 오늘을 이제 새우 미끼로 해서 지금 잡은 붕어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많이 잡지는 못했고요. 딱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제가 빵이 하도 좋아갖고, 아, 지금 보이시죠? 빵 상당히 좋죠. 아, 삼십, 한 칠, 팔 될 줄 알았는데, 아, 재보니까 삼십사 점 조금 넘습니다. 허리급 정도 되는 붕어고요. 얘는 턱걸이 정도, 이제 삼십, 한 일, 삼십 정도 되겠네요. 얘는 턱걸이 정도, 얘는 아홉 치, 여덟 치. 아, 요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상당히 씨알 좋은 붕어 이렇게 오늘 구경을 했고요. 아, 짬낚시에 뭐 새우 입질 지금 상당히 뭐 입질 좋은 시기입니다. 어, 내일부터 이제 장마의 영향으로 이제 당분간 이곳은 이제 출조하지 못할 것 같고, 비, 아, 비 오고 내리고 새물 유입되면은 또 대박 찬스가 오니까, 아, 대박 오름수위 찬스 한 번쯤 기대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어, 뭐니 뭐니 해도 비 오고 나서는 이제 안전한 출조가 우선입니다. 안전사고 유념하시고, 어, 출조길 이제 되셨으면 합니다. 아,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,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